우리는 흔히 이십억 원이라는 숫자를 부의 상징처럼 여깁니다. 누군가 이십억 자산을 모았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부러움과 동시에 그가 모든 재정적 고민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을 것이라 짐작하죠. 내일 아침 당신의 계좌에 이십억 원이 찍혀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으신가요? 하지만 만약 제가 그 숫자가 당신을 더 큰 불안으로 밀어넣는 신기루일 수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떠시겠습니까? 당신이 지금껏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던 부의 기준, 그 거대한 착각에 대해 오늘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재정적 관점의 전환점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러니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부의 진짜 의미를 향한 여정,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빠지기 쉬운 가장 큰 함정은 순자산이라는 숫자 그 자체를 숭배하는 것입니다. 통계는 이 착각의 민낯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케이비금융지주 경영연구소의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에 따르면 금융자산과 부동산 자산을 합쳐 이십억 원 이상을 보유한 사람은 한국 전체 인구의 고작 영 점 팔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분명 상위 일 퍼센트에 가까운 성취입니다. 하지만 정작 그들은 스스로를 부자라고 생각할까요? 놀랍게도 그들은 총 자산이 최소 백억 원은 되어야 비로소 부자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십억은 결코 종착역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현실과 인식의 거대한 괴리가 발생합니다. 이 괴리는 단순한 욕심이 아니라 순자산 규모만으로는 결코 해결되지 않는 현실적 문제, 즉 자산 인플레이션과 생활 수준의 함정 때문에 발생합니다. 더 깊이 들여다보면 문제는 더욱 심각해집니다. 당신의 이십억 원은 과연 어떤 형태로 존재할까요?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가구의 자산 포트폴리오를 보면 평균적으로 무려 팔십일 퍼센트 이상이 부동산에 묶여 있습니다. 즉, 이십억 자산가 중 상당수는 십오억짜리 아파트 한 채와 약간의 금융자산을 가진 하우스푸어일 가능성이 높다는 냉정한 현실입니다. 이십억은 유동성이 극도로 낮습니다. 당장 다음 달 카드값을 내거나 자녀의 학비를 해결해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매년 수천만 원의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유지비만 개걸스럽게 빨아들이는 돈 먹는 하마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살아있는 돈이 아니라 거실에 박제된 트로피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순자산이라는 정적인 숫자에 집착할 때 이처럼 현금 흐름이라는 동적인 생명력을 놓치게 됩니다. 게다가 자산이 늘면 소비 수준도 함께 높아지는 라이프스타일 인플레이션이 찾아옵니다. 결국 더 높은 자산을 이루어도 만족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돈 걱정의 굴레를 맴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부자들은 무엇에 집중할까요? 그들은 순자산이라는 껍데기가 아닌 매달 통장에 돈을 찍어주는 월 현금 흐름에 집착합니다. 진정한 경제적 자유는 내가 가진 자산의 총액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여행을 하는 동안에도, 일을 하지 않는 순간에도 나의 월 지출을 가뿐히 넘어서는 돈이 꾸준히 들어오는 시스템, 즉 패시브 인컴의 크기로 결정됩니다.
순자산 이십억 원을 가진 은퇴자가 매달 자신의 자산을 깎아 생활비로 써야 한다면 그의 마음속에는 매일 자산이 줄어든다는 불안감이 도사리고 있을 겁니다. 반면 순자산은 오억 원뿐이지만 배당과 월세 수입으로 매달 오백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사람은 돈에 대한 걱정 없이 시간의 자유를 누립니다. 누가 진정한 부자일까요? 진짜 부자들은 자산 가격 상승으로 인한 자본 이득보다 시장 변동성 속에서도 버팀목이 되어주는 현금 흐름을 만드는 데 집중합니다. 그들은 자산이 스스로 돈을 벌어오는 살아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모든 것을 겁니다. 이제 당신의 죽어있는 돈을 살아 움직이는 돈으로 바꿀 차례입니다. 바로 부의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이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세 가지 핵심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수입원의 다각화입니다. 단 하나의 월급이라는 수도꼭지에만 의존하는 것은 가뭄이 들면 모든 것이 말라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근로소득 외에 최소 두 개 이상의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야 합니다. 꾸준한 배당을 지급하는 우량 배당주나 이티에프를 통한 자본소득, 안정적인 상가나 오피스텔을 통한 임대소득, 당신의 지식과 경험을 담은 디지털 콘텐츠에서 나오는 로열티 소득까지 여러 개의 파이프라인은 어떤 하나가 막히더라도 당신의 재정을 굳건히 지켜줄 안전망이 됩니다. 둘째, 시스템화와 자동화입니다. 당신의 시간을 직접 투입해야만 돈이 벌린다면 그것은 파이프라인이 아니라 끝없는 노동입니다. 부동산 관리 업체를 활용하거나 특별한 관리 없이도 분기마다 배당금이 들어오는 우량주처럼 당신의 노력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자동화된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셋째, 지속적인 재투자입니다. 파이프라인에서 흘러나온 물을 마셔 없애는데 그치지 마세요. 그 물을 다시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파거나 기존의 것을 더 넓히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워렌 버핏이 말한 복리의 마법은 바로 이 재투자라는 씨앗에서 피어납니다. 작은 현금 흐름이라도 꾸준히 재투자될 때 자산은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스노우볼 효과를 일으킵니다. 파이프라인 구축의 속도를 폭발적으로 높여주는 비밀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레버리지입니다. 레버리지는 단순히 빚을 내는 기술이 아닙니다. 세 가지 얼굴을 가진 부의 증폭 장치입니다. 첫 번째는 금융 레버리지입니다. 타인의 자본을 지렛대 삼아 자기 자본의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전략이죠. 대출을 활용한 부동산 투자가 대표적입니다. 하지만 금리 변동이라는 리스크를 항상 인지하고 감당 가능한 범위 내에서만 사용해야 하는 날카로운 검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시간 레버리지입니다. 다른 사람의 시간과 노력을 활용해 나의 성과를 배가시키는 지혜입니다. 직원을 고용하거나 전문가에게 업무를 위임함으로써 당신은 당신만이 할 수 있는 더 중요하고 창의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식과 네트워크 레버리지입니다. 책 한 권을 읽는 것은 저자가 수십 년간 쌓아온 지식과 경험을 단 몇 시간 만에 내 것으로 만드는 가장 강력한 레버리지입니다. 성공한 사람들과의 네트워크는 당신이 몇 년을 헤매도 찾지 못할 기회를 단숨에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전략과 기술을 뛰어넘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수익률 높은 투자처가 단 하나 있습니다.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은 말했습니다. 당신 자신에게 하는 투자가 최고의 수익률을 가져다 준다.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당신의 몸값, 즉 인적 자본을 키우는 것이야말로 모든 부의 출발점이자 가장 견고한 토대입니다. 최고의 배당주는 바로 당신의 월급이며 최고의 우상향 자산은 당신의 능력입니다. 당신의 직무기술에 투자하여 연봉을 높이세요. 그것이 가장 확실한 종잣돈 마련 방법입니다. 재테크 지식을 쌓아 돈의 흐름을 읽는 눈을 기르세요. 꾸준한 운동으로 건강을 지키세요. 건강을 잃으면 이십억이 아니라 이천억이 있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당신 자신에게 하는 투자는 그 누구도 빼앗아 갈 수 없는 영원한 자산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것은 이십억 원이라는 차가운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재정적 안정은 물론 건강한 신체, 풍요로운 인간관계, 시간적 자유, 그리고 삶의 의미와 만족감을 모두 포함하는 총체적 부입니다. 순자산 이십억을 가졌지만 건강을 잃고 가족과 소원해진 삶이 과연 성공한 인생일까요? 이제 숫자라는 환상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총체적 부를 향한 당신의 위대한 첫걸음은 거창한 계획이 아닙니다. 오늘 당장 당신의 한 달 현금 흐름을 종이에 적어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여 만든 단돈 만 원으로 당신의 성장을 위한 책 한 권을 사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십억이라는 숫자의 노예가 될 것인가? 아니면 돈의 주인이 되어 총체적 부를 누릴 것인가? 그 선택은 바로 오늘 당신의 작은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